이천이십오 전기 졸업과제 십삼 팀 뭉게구름입니다. 멀티클라우드 인프라 기반 연합학습 환경 구축 플랫폼 개발이라는 주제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과제 내용에 앞서 먼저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연합학습이란 참여자와 집계자로 이루어진 분산학습 기술을 말합니다. 연합학습의 가장 큰 특징은 중앙으로의 학습 데이터 전송 없이 파라미터만 전송하여 데이터 유출 위험이 감소하는 데 있습니다. 특히 사용자 개인 데이터가 중요한 의료, 금융 및 스마트 시티 분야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멀티클라우드란 이형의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합하여 단일 클라우드 플랫폼처럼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는 특정 클라우드 업체의 종속성을 탈피하고 확장성, 접근성, 그리고 보안성을 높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기존 시스템의 문제점을 다음과 같이 발견하였습니다. 첫 번째, 지연 시간 및 비용 최적화 문제가 있습니다. 다양한 플랫폼에서 여러 region을 활용하지 못해 가상 머신 운용 비용 증가 및 학습 시간 증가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보안 취약성 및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습니다. 기존 클라우드 기반 연합학습의 경우 학습 데이터가 public cloud에 저장되어 그대로 노출될 수 있는 취약점이 존재합니다. 세 번째, 동적 task orchestration 부재가 있습니다. 기존 연합학습 플랫폼은 연합학습 작업을 적절한 가상머신에 할당하지 못하여 참여자 이탈 및 연합학습의 실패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저희 팀은 위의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멀티클라우드 인프라 기반 연합학습 환경 구축 플랫폼 개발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저희 팀이 제안하는 시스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위 구조도와 같이 private cloud, public cloud 사이에 다섯 개의 모듈이 존재하고 각 모듈은 각각 멀티클라우드 환경에서의 연합학습 수행을 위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Public cloud와 private cloud에 관한 설명은 다음 페이지에서 계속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시스템은 계층 구조 기반의 연합학습 수행입니다. Private cloud에서는 각 기관이 가지고 있는 자체 데이터를 사용하여 모델 학습을 수행하고 public cloud에서는 각 private cloud에서 수행한 모델 파라미터를 받아 통계 작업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다섯 개 모듈 중 첫 번째, 집계자 배포 최적화 모듈입니다. 이는 사용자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하여 집계자 배포 위치 및 스펙 최적화를 수행합니다. 최적화를 수행하는 과정에서는 유전, 유전 알고리즘으로 알려진 엔에스지에이투를 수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클라우드 인증 모듈입니다. 멀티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클라우드 플랫폼과의 연동을 수행합니다. 클라우드 자격증명 파일을 업로드하고 에이피아이로 호출하여 검증한 뒤 검증에 성공하면 연동되는 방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연합학습 초기화 모듈입니다. 연합학습 수행을 위한 환경 설정 및 수행 명령을 전달하는 모듈입니다. 집계자에서는 모델과 하이퍼 파라미터 정보를, 참여자에게는 모델과 하이퍼 파라미터 및 연합학습 집계자의 주소를 전달함으로써 연합학습 초기화를 수행합니다. 네 번째로 동적 task orchestration 모듈입니다. 이는 연합학습 참여자의 가상머신 자원 상태를 고려해 적절한 가상머신에 작업을 할당하는 모듈입니다. 이를 통해 연합학습 참여자의 이탈률을 줄이고 작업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수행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소 자원 필터링을 거치고 원형 큐 기반의 작업을 할당한 뒤 만약 작업을 실패한다면 재시도하여 연합학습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델 관리 모듈입니다. 연합학습 과정에서 생성되는 연합학습 모델, 즉 가중치, metric, 메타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모듈입니다. 모델의 성능을 추적하고 사용자가 선택한 모델 평가 지표에 따른 최적의 모델을 추천하며 이 최적의 모델 다운로드의 기능을 제공하는 모듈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바탕으로 사례 연구 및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폐 이미지 기반 코로나십구 진단 연합학습 모델을 생성하는 연구를 진행하였고, 먼저 의료 데이터 특성상 개인정보 보호와 민감한 정보 공유 문제가 있기 때문에 데이터 자체를 모으기보다 각 기관의 데이터를 둔 채 학습을 진행하는 연합학습이 적합한 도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세 명의 참여자를 설정했고, 지리적으로 분산된 환경을 고려해 미국, 아시아, 유럽에 각각 서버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집계자 최적화를 위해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반영했습니다. 데이터는 캐글의 코비드 십구 엑스레이 이미지 dataset을 사용했고, 모델은 크기가 이십육 메가바이트 정도 되는 일반적인 씨엔엔 모델을 적용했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는 실제 폐 엑스레이 예시입니다. 연합학습 모델 생성 전주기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 모듈에 따른 전주기 과정을 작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사례 연구에 대한 평가입니다. 먼저 집계자 최적화에 대한 평가입니다. 세 가지 시나리오를 통해 평가를 진행하였고, 최적화를 수행하기 전, 비용 우선 최적화, 지연, 지연 시간 우선 최적화 세 개의 시나리오로 진행하였고, 각 시나리오별 클라우드 비용과 라운드별 학- 평균 학습 속도 그래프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래프를 살펴보면 비용 우선 최적화를 진행하였을 때 클라우드 비용이 사십일 퍼센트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으며, 지연 시간 최적화를 진행하였을 때에는 클라우드 비용은 십구 퍼센트, 그리고 학습 속도는 칠 퍼센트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적 task orchestration에 대한 평가입니다. 총 다섯 대의 가상 머신을 운영하는 환경에서 스무 번의 연합학습을 수행하는 시나리오입니다. 동적 task orchestration을 적용하면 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최소 자원 기반 필터링을 수행한 이후 연합학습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연합학습 이탈률이 영 퍼센트, 성공률이 백 퍼센트의 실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으며, 이를 적용하지 않았을 시에는 이탈률 육십 퍼센트, 성공률 사십 퍼센트라는 안정성이 부족한 결과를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사 시스템 비교 평가입니다. 학습 데이터 저장 위치, 데이터 신뢰 경계, 연합학습 집계자 최적화, 동적 task orchestration 측면에서 비교해 보았을 때 기존 플랫폼에 비해 데이터 프라이버시, 비용 및 학습 시간 감소, 안정성 강화에 우수하다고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기존의 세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저희가 제안하는 시스템에서는 multi-cloud 환경에서의 연합학습을 통해 해결할 수 있었고, 사례 연구를 통해서 비용 및 학습 속도 최적화, 안정적인 학습 수행 달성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